케이팝 스타인 오마이걸이라는 아이돌 그룹이 성매매업 종사자 의심을 받고 미국 입국을 거부당했다고 합니다. Oh my girl! 앙증맞고 귀여운 이 여가수들이 제대로 된 비자가 없다는 이유로 미국 입국을 거절당하면서 미국 국경수비대 관계자들과 걸그룹인 오마이걸 측 사이에 논쟁이 발생한 것입니다. 이 한국의 아이돌 그룹은 공연을 위해 미국 로스앤젤레스로 향하던 중이었으나 미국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. 16세에서 21세 사이의 이 소녀 8명의 소속사 측은 미국 측이 이들을 성매매업자 종사자들로 의심해 공항에서 붙잡고 있었다는 말을 전했습니다. 그러나 미국 관세 관계자 및 국경수비대 관계자들은 이 아이돌 그룹 멤버들이 공식적인 업무를 이유로 방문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관광객 신분으로 입국하려고 했으며, 국가 방문 이유에 대해 거짓말로 답변했다며 이러한 주장을 부인하고 있습니다. 관계자들은 이들이 가져온 가방들을 수색했으며, 그 결과 갖가지의 무대 장비들이 발견되었습니다. 이 소녀들은 제대로 된 비자를 발급받지 않았다는 말을 들었으며, 결국 그들이 미국으로 가는 길은 닫히고 말았습니다. 이들은 결국 다음 편 비행기를 타고 되돌려 보내졌습니다. 이들에게는 안 된 일이지만 이것도 공항에 도착한 지 15시간 만에 내려진 조치였습니다. 이 걸그룹의 매니저들은 미국 공항 측이 이토록 이들을 오랫동안 구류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미국 측 변호사와 상담을 진행 중이라는 말을 전했습니다.